노포는 일본 발음으로 신이사라고 하고 오래될 노자에 가게 포자를 써요. 그러니까 식당만 노포가 아니라 오래된 가게는 다 노포거든요.
노포.
근데 우리나라도 노포에 대해서 이제서야 가치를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어, 맞습니다.
옛날엔 몰랐어요.
네.
그러니까 식당들이 한 오십 년 돼도 힘드니까 그냥 때려치웠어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요식업을 한다는 게 자존심과 이런 것에 대한 기술을 내가 오래 해서 이것이 노포라는 개념이 좀 없었어요. 일본은 이를테면 천년 된 떡집 이런 게 있습니다. 예. 그리고 식당이 뭐 십육 대째 이런
음.
아.
식당이 있어요. 그러니까 상인들이나 장사하는 사람들을 우대를 하거나 또는 그것이 천직으로서 받아들이는 감정이 한국엔 좀 부족했어요. 우리는 그걸 약간 천하게 보기도 했고요. 그런 차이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노포가 적은데 그래도 백 년 가까이 이어온 노포들이 있습니다. 그중에서 이 두 분의 모습을 꼭 오늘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요. 왼쪽에 계신 분은 냉면과 북한 음식을 파는 집인데요.
음.
김지혁 선생이십니다. 우측에는 소갈비를 구워 파시는 집에 박중규 선생이십니다.
오, 맛있겠다 저거.
근데 입사 이를테면 육십 년 차.
노장께서.
우와.
어떤 한 회사를 육십 년 다닌다는 게 가능하겠어요?
음.
아니요.
정년이 돼서 나가죠. 그러나 식당은 그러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대박.
왜냐?
그렇죠.
기술이 있으니까.
음.
예, 기술이 있고 산업, 일반적인 산업과 달리 식당은 영세하고 소규모잖아요. 그러니까 저런 분들의 존재 가치가 더 필요해요. 그러니까 저분들이 계셔서 더 식당이 오래 살아남을 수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각각 식당이 몇 년도냐면 사십 몇 년도, 삼십 몇 년도 이렇게 생겼어요. 그러니까 팔십 년, 칠십 년씩 된 식당들이에요.
대박.
근데 지금은 요리사라고 안 하고 셰프라고 하잖아요. 그중에 우리나라 제일 많은 셰프가 누구게요?
응?
어떤 특정, 특정 상호의 셰프 중에 제일 많은 분이 김밥의 아주머니들이에요.
제일 많은 셰프?
그분들 김밥으로서 완벽한 셰프예요.
음.
그렇죠.
엄청나게 빨리 맛있게 말아요.
맛있어요.
근데 천오백 원, 이천 원이잖아요.
네.
천오백, 이천 원짜리를 만들면 뭐라고 부르냐면 찬모라 그래요. 그분들을.
음, 맞아.
찬모라고 부르고 이만 원짜리를 팔면은 셰프라 그래요. 저는 그런 인식부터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다 셰프라고 하든가 다 찬모라고 하든가. 근데 찬모라 말은요, 궁궐에서 일하는 부엌일 도와주는 일하시는 분들을, 그분들이 계급이 노비 계급인데 그분들의 직책이 찬모였어요. 그걸 지금도 쓰고 있어요, 우리는.
그거는 대장금이요.
예, 그리고 예, 그런 역사도 있었지만 그걸 통해서 우리 여성 요리사의 지위가 올라가지는 않았어요.
장금이.
그 뭘로 알 수 있냐면요, 한식당이든 일식당이든 여자 찬모님들, 여자 요리사들 보면요, 평생 조리복을 한 번도 안 입어본 분들이 많아요.
음, 음.
그분들의 공식 조리복은 이슬이에요.
저는 그게 너무나 아, 인식 부족, 일부러 그렇게 천대하려고 준 건 아니지만 실제로 대우를 못 받는다는 뜻이죠.
맞아, 맞아.
조리복을 그분들에게 지급하고 그러질 잘 않아요. 그냥 에서 공짜로 준 거, 처럼에서 공짜로 준 거, 그런 걸 그냥 입고 일하세요. 평생. 그러니까 본인들도 내가 요리사라는 자각이 없어요. 노동자이면서 요리사면서 나도 셰프야 이런 자각이 없어요. 그 일을 사십 년 동안 일을 했으면 얼마나 잘하시겠어요. 근데 그런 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인식을 시켜주고 그분들에게 자리를 찾아줘야 되겠다는 생각을 저는 하게.